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2021년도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불과 이제 5, 6일 지나면 2022년도, 우리가 이제 혀에 좀 익숙하게 2021년도라는 단어가 좀 익숙한 이런 시점이 됐는데, 또 금방 2022년도라는 이렇게 단어가 바뀌어야 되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횟수가 바뀌고 나면 연도를 입에 이렇게 붙이는 게 착착 붙임이 안 가죠, 그죠? 네, 어쨌든 올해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코로나라는 이런 특수한 상황 때문에 많은 우리 정말 국민들, 또 좁게 얘기하면 우리 회원님들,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 또 저희 밴드 회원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2년도에는 이런 코로나라든가 뭐 나쁜 모든 이런 사회적 문제라든가 전부 개선되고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오랜만에 영상 또 살짝 올리면서 아이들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좀 전에 보여드린 요 아이는요, 몰개인 금입니다. 제가 요 몰개인 금 자랑을 꽤 많이 했고요. 지난 여름에 갔다가 제가 대품을 심고 적심을 해서 자구를 받을까 하다가 요 정도 사이즈면 자연 자구가 많이 나올 것이다 해서 한 45일 굶겼다가 적심을 안 하고 요렇게 두었는데요. 드디어 엄청나게 많은 자구가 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제 우리 밴드 회원님이 오셔서 이 아이를 면밀하게 관찰을 한 결과 자구가 6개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보니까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 그 밑에도 이렇게 나오고, 또 이쪽에서도 자구가 또 나옵니다. 저 밑에. 잘못하면 잎장이 부러지기 때문에 보여지는 데까지만 여기도 나오고, 또 뺑뺑 돌아서 이렇게 보시더니요, 자구가 6개가 나온답니다. 여기도 나오네요. 요 안에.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와요. 여기 보이시죠? 그죠? 저 삐죽삐죽 나오는 아이들. 그래서 아무튼 이 아이가 자구를 6개나 품었다는 게, 예, 이게 정말 2021년도 마지막 보내면서 저에게는 선물을 주고 갑니다. 선물을 이렇게 가득 가득 저에게 이렇게 주었답니다. 물론 이 아이들이 자라서 밖으로 얼굴을 빼꼼히 내미는 데까지는 엄청나게 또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되겠죠. 지금 12월이니까 1, 2, 3, 네, 3월쯤 돼야 쭉쭉쭉쭉 나와서 밖으로 얼굴을 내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아이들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 엘크혼 금입니다. 엘크혼 금 쌩얼. 자, 금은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자, 이 아이도 엘크혼 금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커팅을 할 생각 안 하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층이 좋기 때문에 자연 자구를 나올 때 기다립니다. 엘크혼 금 생얼도 커팅을 하면 무지 반 금반이 나와서 무지가 좀 많이 나오는데, 자연 자구가 나오면 이렇게 좋은 얼굴에서는 거의 100% 금이 나오니까 자연자구 기다려 보고요. 자, 이 아이는 샴페인 금, 몸값도 거한 아이입니다. 갖다 이렇게 심고 나서 엄청나게 많이 성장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 아이도 또한 이렇게 이 비싼 아이가 자구를 하나 또 쏙 달았습니다. 샴페인 금이고요. 자, 또 이렇게 볼까요? 자, 이 아이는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마리아 금 한 아이는 우리 회원님이 사서 바로 커팅을 했고요. 저는 이 아이가 살짝 작다고 이렇게 옮겨 심었더니 이제 뿌리를 내렸어요. 그러면 마리아 금을 바로 커팅한 아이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 자, 이 아이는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가 저 아이보다 조금 층이 더 좋은 아이여서 바로 커팅을 해서 심었고 뿌리를 내렸더라고요. 뿌리를 아주 덥수룩하게 할아버지 수염처럼 내렸고, 자, 여기가 지금 모주예요. 아직 자구가 보이진 않는데 요 잎장 뒤쪽에 움이 튼 것 같아요. 뒤쪽에 움이 터 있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커팅을 한 마리아 금. 또 저는 뿌리를 새로 요렇게 내려서 커팅을 하고 좀 영양이 좋은 상태에서 자구를 받아보려고 그냥 옮겨 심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뿌리가 내렸습니다. 요게 11월 6일날 심었네요. 오늘이 12월 24일이니까 꽤 됐죠. 그러니까 이제 뿌리를 아주 짱짱이 내렸고 물을 살짝 더 굶긴 상태에서 요 정도에서 커팅을 한번 해서 이렇게 우수한 아이니까 자구로 번식을 한번 받아볼 그런 생각입니다. 자, 이 아이는 블루진 금이에요. 이쪽에는 살짝 금이 덜 들은 아이고요. 이쪽에 이렇게 아주 금이 잘 들은 장미꽃 같은 얼굴을 하고 있고요. 요렇게 생긴 금이 잘 든 아이가 한 4개 정도 이렇게 또 붙어 있는 블루진 금입니다. 위에 쪽은 지금은 무진데 좀 더 크면서 안쪽에서 금이 나오는가를 체크해 봐야 되겠죠. 자, 연두장미금입니다. 연두장미금 제가 이렇게 커팅을 했더니 얼굴이 하나, 둘, 셋, 4개, 현재 4개 나왔어요. 네, 이 아이도 또 위에서 어미는 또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좀 전에 저 연두장미금 커팅한 어미머리인데요. 요렇게 아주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몇 아이 소개시켜 볼게요. 자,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사이즈는 중간 정도 사이즈인데 갑자기 요즘 날이 추워지면서 이렇게 볼그레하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자, 이 아이는 판매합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사이즈를 한번 살짝씩 봐드려야 되겠죠. 네, 레드 다이아몬드. 네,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사이즈가 많이 컸습니다. 그 사이에 와서. 자, 이렇게 보면 9.5 정도 되네요. 9.5. 네, 10cm 정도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네, 여러분들이 보면 이게 자가 나간 걸로 보이죠. 그죠? 네, 나가지 않고, 다육이 입장에다 이렇게 대서 재고 있거든요. 네, 9.5 정도 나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네, 치어 요 아이는 50만원에 판매될 아이고요. 자, 요 아이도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치아와금 어느 정도 되는가 제가 한번 볼게요. 네, 11cm 나오네요. 치아와금이 작은 사이즈들은 다 나가기도 하고 또 제가 커팅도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축복 마리아 금입니다. 축복 마리아 금. 예, 제가 사이즈 한번 볼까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제법 나오겠어요. 한 7cm 정도 나오고요. 자, 색감은 요렇게 예쁜 축복 마리아 금. 예. 자, 이 아이 201번이고요. 축복 마리아 금 가격은 45만원입니다. 자, 202번입니다. 202번 축복 마리아 금. 자, 층수가 굉장히 좋아서 이 아이는 물만 조금 굶겨서 커팅을 바로 하실 수 있는 아이예요. 저도 커팅해서 그걸 왜 그렇게 커팅을 강조하나 했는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 층수가 좋기 때문에 커팅을 하고 나서 왜 웃머리는 뿌리 내려서 키우고 밑에서 요렇게 자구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 모습도 엄청 귀엽고 이쁘고 개체수를 늘리기 가장 빠른 방법이 커팅이기 때문에 커팅을 그렇게 많이 권하는 것 같습니다. 202번 축복마리아 금이고요. 가격은 45만원입니다.
자, 203번입니다. 203번 축복 마리아 금, 예, 가격은 동일하게 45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 204번이고요. 예, 축복 마리아 금입니다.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 아이들도 층이 워낙 좋습니다. 이렇게 층이 워낙 좋아서 모두 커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또 205번 축복 마리아 금이고요. 가격은 45만원입니다. 자, 쪽빛 에보니 금 하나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 아이 쪽빛 에보니 금이고요. 가격은 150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쪽빛 에보니 금. 자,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층수 이렇게 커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축복 마리아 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 변이금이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네, 번호를 하나씩 붙여드려야 되겠죠. 네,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 변이금이고요. 러블리 로즈처럼 이 아이는 잎꽂이도 아주 잘 되는 아이입니다. 특이하게 생겼죠. 잎장이 도톰하고 환엽으로 이렇게 생긴 러블리 로즈 변이금 207번 10만원입니다. 자, 208번 러블리 로즈 변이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예, 장미꽃송이처럼 이렇게 변이가 온 러블리 로즈 변이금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자, 209번이고요. 러블리 로즈 변이금 가격 10만원입니다. 자, 210번입니다. 러블리 로즈 변이금 가격 10만원입니다. 네, 레드 다이아몬드 이렇게 이쁜 아이 번호는 211번 붙여드렸어요. 211번 예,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네, 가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레드 다이아몬드 사이즈 큰 아이고요. 211번 가격은 10만원입니다. 금을 소개하다 보니까 여기에 모노케로시스 금 이렇게 있네요. 모노케로시스 금이 밑에는 약간 금이 덜 들어오다가 위로 올라올수록 완벽하게 복륜을 이룬 요 아이 가격은 4만원이고요. 자, 화분채 가면 이렇게 예쁜, 네, 이렇게 예쁜 보석분에 있어요. 분채 가서 이대로 키운다 그러면 6만원에 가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모노케로시스 금 세트 6만원에 갑니다. 자, 요 아이는 치와와 금입니다. 치와와 금을 제가 커팅을 했고요. 예, 요렇게 자구가 6개에다가 예, 위에 6개, 예, 위에 6개가 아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8개가 있고요. 양쪽에 9개, 10개가 나왔네요. 꽃송이 같이 예, 요렇게 예쁜 아이를 보는 그런 마음 때문에 예, 우리가 커팅을 자꾸 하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자, 요 아이들은 아메치스 금입니다. 아메치스 금인데 예, 판매를 하기보다는 늘리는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메치스 잎꽂이가 요렇게 됩니다. 예, 3개를 올려놨는데 3개 다 요렇게 잘 나오고 있죠. 요렇게 아메치스 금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꽤 나가는 아이인데 제가 이렇게 지금 번식을 하고 있답니다. 자, 엘크혼 철화금 몇 아이 올려드릴게요. 네, 엘크혼 철화금 212번이고요. 자, 철화 요렇게 엮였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아이들이 선이 굵직굵직 하고요. 마디게 아주 잘 큰 아이고, 네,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엘크혼 철화. 네, 뿌리 내려서 지금 잘 내려서 크고 있고요. 커팅을 한다 그러면 예, 양쪽으로 나누시고 나중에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뜨시는 거 권해드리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예, 대품으로 키워보시는 거 예, 저는 추천드립니다. 엘크혼 철화금. 자, 이 아이는 엘크혼 철화에서 쌩얼로 풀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쌩얼이 확실하게 세 개가 이렇게 딱 자리를 잡은 아이. 금은 얼마나 이쁘게 잘 들었는지 보세요. 녹이 쏠리지도 금이 쏠리지도 않고 잎무리에 완벽한 요 아이 엘크혼 철화에서 생얼로 풀리고 있죠. 네, 세개 커팅이 가능한 아이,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자, 연두 장미금 하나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 연두 장미금이고요. 214번이고요. 층이 얼만큼 올라왔나 한번 볼까요? 네, 요렇게 층이 올라와 있죠. 요렇게 층이 올라와 있는 아이들, 제가 좀 전에 제 연두장미금 커팅한 거 보여드렸듯이 예, 여기 정도에서 커팅 해주시면 예쁘게 위에 머리는 그대로 예, 또 뿌리 내려서 크고, 밑에서는 저는 보니까 4개가 나왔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이대로 예쁘게 대품으로 키워보시는 것도 좋고요. 예, 그렇게 커팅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요 아이 연두장미금은 가격 30만원입니다. 네, 자, 30만원짜리 연두장미금이 너무 몸값 거하다 그러면 요런 아이는 215번이고요. 연두장미금 예, 12만원입니다. 자, 216번 연두장미금 예, 가격은 12만원입니다.
216번이고요. 자, 217번 얼굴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이 아이도 연두 장미금, 가격은 12만원입니다. 네, 똑같은 연두 장미금이지만 가격은 이렇게 살짝살짝 차이가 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링클 마리아 금 하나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링클 마리아 금, 이 아이는 가격 10만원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죠. 옆에 있는 아이도 링클 장미 금인데요. 자, 두 아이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한 아이는 성장 중이라, 폭풍 성장 중이라 이렇게 크고요. 자, 이 아이는 작지만 얼굴이 더 굳혀져 있죠. 예, 가격은 동일하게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몰개인 금무지입니다. 몰개인 금무지. 예, 사이즈 큰 아이 가격은 55,000원이고요. 자, 사이즈 작은 아이, 예, 45,000원이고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 큰 아이 55,000원에 갑니다. 네, 몰개인 금무지는 몰개인 금을 커팅해서 나오는 과정에 이렇게 무지로 나온 아이들이라, 키우다가 우리가 조금 커팅도 하고 오래 키우면서 금발현을 기다려보는, 로또를 기다려보는 그런 재미가 있는 아이죠. 그냥도 예쁩니다. 자, 옆모습 볼까요? 요렇게. 그냥도 아주 예쁜 모습이지만 몰개인 금을 기다릴 수 있는 아이. 아, 그러면서 저희는 몰개인을 한번 또 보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원종 몰개인을 보러 왔습니다. 이쪽으로. 네, 이 아이 원종 몰개인이고요. 자, 이 아이들은 판매가 이미 된 아이들입니다. 네, 판매가 된 아이들이고요. 얼굴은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아직은 뿌리를 내리지 않은 아이들입니다. 예, 사이즈는 한 6cm 정도 나오고요. 자, 이 아이도 사이즈 한 7cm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들은 제가 자를 재면서 얼굴을 안 보여드리네요. 원종 몰개인 금이고요. 예, 이미 이 아이들은 판매가 된 아이들 이렇게 밭에 심어놨고요. 자, 218번서부터 예, 저희가 판매 가능한 아이입니다. 예, 원종 몰개인 금, 색감은 이렇게 보시는 대로 금이 아주 잘 들었고요. 사이즈는 제가 여기다가 자를 한번 갖다 놓겠습니다. 옆에 다른 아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갖다 놓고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들고 재는 게 가장 좋은데, 네, 한 7cm 정도 나옵니다. 제가 요거를 재다 보면 화면에 안 보여드려요. 그죠? 네, 한 7cm 정도 되는 아이 218번, 예, 원종 몰개인금 가격은 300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얼굴이 생겼고요. 자, 이 아이들은 지금 뿌리는 없습니다. 뿌리는 없고요. 제가 이제 심어서 뿌리를 여기서 내려야 되는 아이들이에요. 자, 219번 원종 몰개인금 가격 300만원입니다. 네, 사이즈 비슷할 거예요. 자, 볼까요? 사이즈 8.5 나옵니다. 사이즈 8.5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 숫자가 그냥 이렇게 7로 보이죠, 그죠? 네, 실제 사이즈는 8.5 정도 나옵니다. 자, 220번입니다. 220번 몰개인 금. 네, 요렇게 이 아이는 가격 200만원입니다. 금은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이 완벽하게 복륜으로 들어있습니다. 자, 221번 보여드릴게요. 221번. 네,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 9cm 나옵니다. 예, 사이즈 9cm 조금 넘게 나오네요. 예, 엉뚱한 데를 보여드리죠. 계속. 예, 사이즈 9cm 살짝 넘게 나오는 아이 원종 몰개인금 복륜이고요. 예, 가격은 350만원입니다. 자, 222번 볼게요. 자, 222번이고요. 원종 몰개인 금이고요. 가격은 500만원입니다. 자, 요렇게. 자, 요 아이도 사이즈를 한번 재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네, 요렇게 200. 제가 자를 재니까 제가 거길 보느라고 화면을 못 맞춰 드리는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원종 몰개인금 222번 가격 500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볼까요? 자, 이 아이도 원종 몰개인 금이고요. 자, 얼굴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가격은 223번 500만원입니다. 자, 224번 보여드릴게요. 224번. 네, 자, 224번 원종 몰개인 금이고요. 자, 이렇게 복륜이 완벽하게 들어있는 요 아이. 네, 가격은 450만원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도 좋고요. 예, 다 좋은데 가격은 살짝 50 낮춘 건요. 요거 한 입장에 금이 조금 더 들었는데 오히려 요거 때문에 안쪽에서 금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복륜으로. 네, 요 아이 가격 450만원에 드립니다. 자, 225번 원종 몰개인 금 보여드릴게요. 예, 225번이고요. 자, 이렇게 가격은 350만원입니다.
자, 오늘은 몰게인 금에서 시작해서 몰게인 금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요. 자, 원종 몰게인 요 아이들 인물 하나하나 다시 한번 보시고, 예, 마음에 드시면 예, 문자 올려드릴게. 그쪽으로 찜 해주시면 됩니다. 218번입니다. 자, 219번 몰게인 얼굴입니다. 네, 220번입니다. 가격이 좀 착하죠. 가장 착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 221번, 네, 요 아이 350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제가 사이즈를 재는 것보다 네, 이렇게 자를 놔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이게 훨씬 더 낫죠. 네, 원종 몰게인 금입니다. 자, 222번 보여드려요. 222번. 네, 가격 500만원입니다. 223번 가격 500만원입니다. 자, 224번 몰게인 금 가격 450만원입니다. 225번 몰게인 금, 네, 350만원입니다. 자, 지금 여기 있는 요 몰게인 금, 요 아이들은 아직 뿌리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뿌리 내려서, 네, 여러분들이 그대로 가져가셔도 좋고요. 뿌리 내려서, 예, 완벽하게 잘 난 다음에, 예, 주셔 달라고 하시면 그렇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원종 몰게인 금을 마무리로 보여드리면서, 네, 판매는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축복이 이렇게 매입하신 님들입니다. 축복이. 네, 이렇게 매입을 해서 지금 수분기 말리고 있어요. 커팅을 하려고. 자, 요 아이도, 예, 축복이 마리아 금이고요. 자, 요 아이는 살짝 얼굴에 금기가 이렇게 많아서 요 아이는 제가 키우고, 예, 커팅을 해서 제가 한번 해서 하려고 제가 빼놨고요. 자, 요것도 우리 구독자님께서 지금 매입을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따로 이렇게 물을 안 줄 수 있게끔 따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분기 없은 다음에 층수가 이렇게 좋으니까 커팅을 해서 윗머리 살리고 밑에서 자구를 뽀글뽀글 받아볼까 라고 생각하고 있는 아이랍니다. 네, 여기도 지금 이렇게 금아이들 커팅을 했죠. 네, 블루 옐프. 자, 이 아이는 콩마리아 금입니다. 콩마리아 금 이렇게 지금 양쪽을 커팅을 했는데요. 12월 7일 날 커팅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리고 있고요. 예, 아그네스 로즈 금입니다. 아그네스 로즈 금. 이 아이가 인기가 있어요. 아그네스 로즈 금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다 나가서. 자, 치와와 금 이렇게 커팅해 놓고 뿌리 날 때 기다리고요.
자, 이렇게 요 아이는 나빌레라 금입니다. 요 아이도 지금 커팅 해놨고요. 자, 여기가 콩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가 네, 콩마리아 금. 자, 오른쪽에서 이렇게 보면 커팅을 했습니다. 안 보이네요. 자, 오른쪽 네, 여기에서 커팅을 해갖고 지금 됐고요. 자, 12월 7일이면 아직 한 달이 안 됐죠. 자, 요 왼쪽 여기에도 지금 예, 이렇게 커팅을 했고요. 자, 콩마리아 금입니다. 여기 모주인데 제가 가져올 때보다 콩마리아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예, 그때 이거 하나 가져온 가격이면 요즘 요거 한쪽 가격이나 맞먹습니다. 요거 요즘 콩마리아 가격이 뭐 어마무시해 가지고 요런 아이들 가격도 예, 지금 만만찮게 올라오네요. 네, 뿌리 내려서 심어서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콩마리아를 보여드리는 걸 마지막으로. 자, 오늘은 성탄절이라 자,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짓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작고 약소하지만 제 성의가 담긴 선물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늘 선물 첫 번째 드릴 요 아이는요, 솜니엄입니다. 솜니엄, 저희 국산 솜니엄이고요. 요 아이는 솜니엄 제가 키우는 아이, 예, 아주 우수종에서 자구를 떼가지고 제가 오랜 시간 키운 아이예요. 예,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주는 의미가 좀 있는 아이입니다. 요 솜니엄은 제가 자구를 따서 꽤 오랫동안 키워서 이렇게 달궈진 아이. 솜니엄은 원래 모양이 엄청 예쁘게 크는, 대품으로 크는 아이죠. 자, 솜니엄. 예, 첫 번째 당첨되시는 분에게 솜니엄과 네, 제가 이렇게 타월을 맞췄답니다. 타월을 2022년도 연말을 보내고 새해를 맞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작으나마 저희 밴드 회원님들에게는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타월을 하나씩 이렇게 또 보내드리는데요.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에게도 구매하시면 제가 이렇게 타월은 계속 하나씩 보내드렸고요. 예, 오늘은 이렇게 타월 하나, 솜니엄 하나, 예, 이스렐라 하나 이렇게 해서 한 분에게 이렇게 세 가지 선물 갈게요. 예, 1등 되시는 분에게 이렇게 가고요. 자, 2등 되시는 분에게는 또 이렇게 갈게요. 예, 타월 하나, 네, 아메클론 하나의 이스렐라 해서 2등 당첨되시는 분에게 타월과 아메클론 이스렐라 드리겠습니다. 또 세 번째 당첨되시는 분에게도요. 예, 전부자의 다육사랑 이렇게 타월과 아메클론과 이스렐라 해서 이렇게 세 분께 자그만 하지만 네, 연말 크리스마스와 연말에 이렇게 선물 드려볼게요. 선물을 이렇게 나눔하는 것도요, 방법이 복잡하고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어떻게 드려야 되나, 예, 망설이다가 오늘 한번 올려봅니다. 저희 이번 영상 댓글에 댓글에 20번째 들어오시는 분, 40번째 들어오시는 분, 60번째 댓글 다시는 분에게 선물 드릴게요. 자, 1등은 20번 들어오시는 분, 20번째. 네, 2등은 40번째 들어오신 님에게, 3등은 60번 들어오시는 분에게 선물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제가 이렇게 잘 보관했다가, 오늘이 2021년도 12월 24일이고요. 25일 5시, 4시 정도 마감해서 그 시점에 이렇게 뽑아 가지고 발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크리스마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